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재밌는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어, 백돌이 이쪽을 젖혀서, 백이 이쪽을 젖혀서 흑돌을 공략하러 간 그런 상황인데요. 흑이 이 백두 점을 잡는 것은 그다지 어려워 보이지 않지만 이 협소한 곳에서 지금 두 집을 만들기란 굉장히 쉽지가 않아 보이죠. 자, 그래서 어, 전체를 다 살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어, 메인 그룹인 이 넉 점을 살리는 묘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기막힌 수순을 발휘해서 이 돌들을 살려낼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젖혔기 때문에 맞고 싶은 생각이 좀 들죠. 백이 이었을 때 그냥 이렇게 단수 치면 그만이니까요. 하지만 백이 여길 이어줄 사람이 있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백의 입장에서는 그대로 반격을 하게 됩니다. 이 번으로 이 돌을 살리지 않고 여기를 이제 단수 쳐서 백은 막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지금 바로 자충이기 때문에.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흑은 당연히 이거를, 네, 흑이 막을 수 없는 거죠. 흑이 한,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 수를 확인하고 그대로 여기를 파오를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가 문제입니다. 이쪽을 막으면은 단수 쳐가지고 이 석점하고 수상전을 하면은 흑돌이 잡히게 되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쪽을 메꿔가는 것도 여기서 백이 이렇게만 둬준다면은 직사궁 형태로 살릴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흑은, 네, 백은, 백이죠. 백은 여길 공략하는 것이 아니라 역시 가만히 이쪽 뒤로 메꾸게 되면은 양자충으로 흑돌이 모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흑돌 전체가 잡힌 거죠. 자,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여기를 막아가는 것은 백의 반격을 허용하기 때문에 어, 한 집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으로 떠올릴 수 있는 수가 당연히 백이 이쪽을 단수 쳐가기, 쳐, 쳐서 뒀기 때문에 여기를 치는 거를 한번 구상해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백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백이 여러 가지 응수가 있죠. 근데 이제 이쪽을 막는 것은 너무 논외죠. 여기를 막는 순간 두 점도 잡히고 삼궁 형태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다고 한들 흑이 두 점을 따내면 너무 쉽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백이 이 번을 막기 위해서 쉽게 하는 구상이 바로 단수를 치고 나서 여기를 막아가는 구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자, 요런 습관을 저희가 고쳐야 돼요. 왠지 보이시나요? 이렇게 단수를 치고 여기를 두면은 요수가 악수가 돼서 지금 흑의 입장에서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생겨납니다. 자, 그러니까 두 점이 도로 다시 잡히는 거예요. 잡혀서 너무 쉽게 살아가요. 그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두 번째 수로 이 악수 교환을 해주지 않고 그냥 가만히 늘어가면 됩니다. 요 교환을 해주는 순간 지금은 여길 있더라도 늦어요. 밀고 나서 늘어가면은 흑이 두 집이 나기 때문이죠. 하지만 백이 악수 교환을 하지 않고 그냥 이 번으로 여기를 늘어간다면 여길 민다고 한들 그냥 막아주면은 늘면은 여기 삼궁 형태로 잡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흑이 이 두 점을 따내면은 백이 바깥에서 이렇게 궁도를 네, 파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그냥 잡는 것도 아쉽게도 그냥 느는 것이 좋아서 아직도 성립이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또 다른 수를 찾아서 살펴봐야겠죠. 일단 여기 호구 치는 것도 좀 그럼직해 보이는데요. 요것은 이제 백이 가만히 늘어가면은 방금 거보다도 더 잘 안 되는 <laughs> 분위기예요. 네, 여기를 넉 점을 바로 여기를 백이 두면은 넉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거는 더 쉽게 안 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좀 정답이 보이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직까지도 좀 헷갈려서 뭔가 좀 아리까리한 그런 느낌이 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정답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키포인트는 말이죠. 단수를 치는 방향이 중요해요. 바로 이쪽을 단수를 쳐야 됩니다. 정말 의외죠. 네. 보통 이 모양을 보면 이쪽을 치고 싶은 충동감이 좀 많이 드는데 여길 치는 것이 아주 좋은 준비가 됩니다. 여길 쳤을 때 일단 백이 이걸 쳐달라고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수가 굉장히 악수가 되거든요. 이렇게 먹여쳐서 잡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백이 이쪽을 연결하는 것은 이미 때가 늦어버렸어요. 막으면은 늘어서 살고 뭐 이런 데 들어가는 거는 설명 안 드려도 그냥 이렇게 쭉쭉 나가면 됩니다. 흑이 살아가죠. 그래서 지금 이걸 둘 때 치는 게 아니라면 느는 걸 고려를 할 수가 있는데 아까랑 단수돼 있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흑은 지금 그대로 쭉 밀고 나가서 살게 됩니다. 자, 이러면 다 살았죠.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 최선의 응수는 그래도 여기를 단수를 쳐야 됩니다. 백은 따냈을 때 여기를 탁 늘어가지고 잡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흑이 준비된 묘수가 있죠. 바로 이 번을 칠 때 요 교환을 준비를 해놓고 여기를 막는 겁니다. 아까 요들들이 없을 때, 이 교환이 안 돼 있을 때 말이죠. 요렇게. 요때는 백이 이렇게 쭉 단수 쳐가지고 타고 들어가서 흑이 한 집도 장만할 수가 없는 그런 모양이었는데요. 자, 하지만 요 교환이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는 여길 둘 때 백이 여기를 둘 수 있을까요? 당연히 여기가 안 되죠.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석점을 따낼 수밖에 없어요. 따르게 치중 오는 것도 오히려 이적행위가 됩니다. 그래서 백은 따낼 수밖에 없는데 요때 예쁘게 이렇게 가운데를 두면은 두 집을 마련할 수가 있죠. 치는 것은 따내서 이렇게 두 집을 만들 수 있고요. 또 반대로 여기를 연결하는 것도 이렇게 이어서 두 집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어, 일감으로 보이는 이쪽을 치는 부분, 그거를 이제 백의 길을 따라가고 나서 여길 치는 부분, 그리고 백도 악수 교환을 하지 않고 느는 걸 따라가고 나서 마지막으로 여기를 쳐서 백이 여기를 맞게 한 다음에 이쪽을 막고 이렇게 알토란이 두 집을 살리는 그런 수순이 절묘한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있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